7일의기적영어트레이닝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토익 문법 같은 그러한 단순한 지식은 굳이 돈 내고 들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권장하는 강의는 바로 이겁니다. 독해와 그리고 듣기는 ELP, 그리고 나서 실전 문제풀이 하시면서 문법은 제가 하는 강의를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계속 추가적으로 올리기 때문에 계속 쌓여갈 겁니다. 많이 쌓이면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또 하나 문법 문제나 단어 문제 같은 거 갖고 뭐 비법인 것처럼 전하는 경우, 그런 경우는 뭐라 했습니까? 바로 사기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했죠. 그래서 가장 쓰는 방법이 뭐죠? 해석하면서 하면 미친 짓이란 말 많이 하죠. 예, 이 사람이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물론 해석하지 않고 풀린 경우도 있다고 했습니다. 22년 7월 24일 변형 문제 한번 같이 해보시고 해설 강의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고 나면 다 해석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해설 강의는 전부 다 해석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 그럴듯하게 꾸며놓은 그러한 맞춤형 강의, 다시 말해서 맛보기 강의 같은 경우는 해석 안 하고 푸는 장면들을 막 연출하죠. 그리고 우리 연출 또는 기획 강의라고 하죠. 자, 지금 내가 두 가지 갖고 왔는데요. 변형 문제입니다. 이게 101번이고요. 102번이에요. 자, 보시면 풀어보세요. 풀어보셨습니까? 뭔가 이상하게 느끼셨어야 돼요. 뭐냐? 첫 번째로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일부러 쭉 골랐는데 아마 답이 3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잘 고르신 거고요. 이런 경우는 좀 이상할 거예요. 과거인데? 아무래도 없는데? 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조금 괜찮지만은 이 학생들도 문제가 뭐냐면 문법이라는 것을 암기한 거예요. 암기. 암기하고 나니까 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 뭐가 맞아. 분명 선생님이 말했는데 시험은 며칠 날 있을 거라고 했잖아. 이상한데? 과거인데 과거면 얘밖에 안 되잖아. 정답 3번 틀렸어요. 왜? 태가 안 맞잖아요. 시험을 지가 열리는 게 아니라 열려지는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PP를 써야 돼요. 얘밖에 답이 안 되죠. 정답 1번입니다. 과거인데요? 과거인데? 근데 왜 안 되지? 문법은 무조건 암기해야 되잖아. 문법은 무조건 규칙이잖아. 해석하지 말라고. 그냥 과거는 과거지. 아니요. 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이 시험을 아직 안 본 거예요. 아직 보지 않았기 때문에 미래형을 써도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런데 해석하지 않고 풀겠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문법은 이해가 우선인데. 두 번째 갑시다. 물론 이런 문제가 나올 확률이 너무 약하죠. 당연히. 하여튼간에 정답 1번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어떻습니까? 보자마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정답이에요. 얘가 틀린 거예요. 이거 틀린 거를 의도적으로 제가 낸 거예요. 여러분 답을 고를 때 항상 정답만 고르려고 하잖아. 생각을 해봐. 해석 하나 풀 수 있을까 과연? 이것을? 해석해야 되죠. 전체를 해석할 필요는 없을 수 있어요. 빠르게 보시면은 가장 유명한 관광 명소 중에 하나라고 한 거예요. 콜로세움을.
그러면 spot, 관광 장소, spot, 우리가 핫스팟이라고 하잖아요. 그걸 떠올리시면 장소 괜찮고, attraction, 사람을 끄는 거, 그리고 유명 명소 되죠? 이건 전환이니까 아니겠죠. 정답은 1번, 2번, 3번 다 됩니다. 예. 가장 유명하면서 가장 큰 구조물, 여전히 로마에 서해 있는 콜로세움은 가장 유명한 tourist들의 예, 이 시험에서는 3번이 나왔어요. 정답으로. 예, 그러나 다 된다는 얘기죠. 지금 보여준 거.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다 된다. 그러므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은 미친 짓이 아니라 영어를 확실하게 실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인데 강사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죠. 영어를 가르치는 건가요? 문제를 푸는 방법을 가르치는 건가요? 이런 문제 푸는 법을 가르치는 거죠. 이것은 비법인가요? 아니면 편법인가요? 비법 아니에요. 그냥 그날따라 이게 딱딱 맞았을 뿐이에요. 누군가가 이런 문제를 낸다면, 여러분 거의 99%는 다 틀릴 겁니다. 왜? 시제, 과거, 과거 해석 하나, 3번 이랬을 거니까. 그러나 실제 영어는 그렇지 않아요. 자.